아, 오늘은 원조 마포 소금구이라고, 이제 여기가 취급하는 고기들은 butcher's cut이라고 하죠. 이제 뒷고기라 그래가지고 도축하고 이 업계에 있는 사람들이 맛있게 몰래 숨겨놓고 먹는 고기를 파는 곳이고, 그 맛을 아는 사람들이 와서 즐기는 곳이기 때문에 여기는 하이볼이랑 같이 곁들이면 저는 너무 좋을 것 같고 자신 있게 추천드리는 음식점입니다. 배우라기보다는 그냥 아는 동생 정도라고 해야 더 편할 것 같은데, 그래도 직업이 배우는 배우예요. 워낙 유명한 친구이기도 한데 저는 이제 와가지고 다 세팅하고 기다리고 이제 있는데, 유명세는 제가 좀 밀리는 건 사실이니까 어, 그래서 조금 더 기다려보는 걸로 하고, 제가 이제 평소에 이 친구랑도 술도 자주 먹고 집에도 자주 와서 뭐 하이볼도 정말 자주 마셔요 사실. 그래서
언제 만나셨어요?
한 이틀 전에 <laughs> 제가 연예인만 많이 아는 게 아니라 그냥 정말 많은 분야에서 일하는 사람들 많은, 아는 거니까. 근데 그 중에 연예인의 카테고리도 어느 정도 있다 정도지. 웬만한 <laughs> 금방 백 미터 아는 사람 한 세 명씩은 있어요 항상. 여기도 아는 형. 어. 하이볼을 일단 먼저 한 잔 주시고 조금 독하게 타주세요. 어, 취하고 싶은 날이니까. 어. 아, 또 하이볼이 또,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진하게 타드렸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일단 먼저 좀 먹고 있어도 되나요? 네네. 응.
아, 나 여기서 구경하면 안 돼요. <laughs> 너무 재밌는데.
재밌어? 괜찮아? 어.
이미 재밌는데?
얼굴 많이 좋아졌다.
아, 아, 오랜만이네요.
어. 여러분, 주종혁 배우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잘 부탁드립니다.
아니, 일단 어색하지 않기 위해서 너도 하이볼 한 잔? 그저께 먹었, 그저께도 먹었잖아.
그저께, 예, 저희 팀장님 집들이에서 그때 가쿠비,
응. 맞아, 맞아, 맞아. 저희는 거의 하이볼만 마셔요, 같이 만나면. 다른 주종이 별로 없고.
맞아요. 그 집에 이 가쿠비, 예, 어, 그 페트, 페트 짱용인가?
어. 업장용, 업장용이라 그러나? 뭐, 페트, 페트. 어. 큰 거 있어가지고, 그걸로 뭐, 고기랑 주문해볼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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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를 치마?
여기는 나는 묻지가 먹, 묵지마 먹다가 갈매기 먹거든? 그럼 일단 묻지마 두 개랑 네네. 짜글이 하나 네. 먼저 주시면 네.
아, 좋다. 짜글이 좋다.
숯 좋은 걸로 올려주세요, 사장님 오늘. 네. 좋은 고기는 좋은 숯에다 먹어야 다 좀 극대화가 되는 거야, 진짜로. 그래서
서로 친하게 된 계기가 있어요?
제 친구도 이제 배우하는 친구가 있는데 원래 둘이 아는 사이여서 네, 종혁이가 이렇게 엄청나게 유명한 연예인이 되기 전에 전화 통화를 한 적이 있어요.
김광석 배우라고.
막 그때 막 술자리에서 성대모사 대결하고 뭐 이랬던 적이 있는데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로 엄청 유명해지고 나서 우연히 가락시장에서 제가 그냥 선도존 회를 먹고 있는데 옆에 있는 거예요.
맞아. 예,
그 내가 어? 주종혁 배우님, 어, 저 광섭이 친구다.
맞아.
그때 처음 얼굴을 트고 알고 보니까 저희 옆 동네인 거예요. 우연치 않게 겹치는 게 너무 많고 겹치는 인맥도 있고 지역도 가깝고 너네 팀장님도 우리 옆 동 사시고 하니까 그런 것들이 뭔가 빨리 가까워질 수 있는 계기가 아니었나.
예, 맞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예.
그럼 만나면은 주로 뭐 하세요?
우선은 뭐 일단은 하이볼을 마시죠.
<laughs> 어.
평론가상을 받은 적이 있어요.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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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영화 평론가상 신인상을 받았었을 때 그날 그날 형이 야마자키 <laughs> 까자.
어. 어. 근데 그날이 재밌었어. 어. 어. 음.
취해서.
음.
저는 괜찮다.
육백오십만 원 했어요.
까자.
아들 상견례 할 때 깔려고 하고 있어요. 하나를 깠어요, 종혁이가 왔을 때. 왜냐면 지금 뭐 평론가상 수상했다고 하니까 내가 안 깔 수가 없잖아.
예. 그래서 그 허락받는 동영상을 제가 찍고.
맞아, 맞아. 아, 그런 거 좀 참고해도 재밌겠다.
예, 예. 가주세요.
자, 야마자키 까는데 오늘 조금 취해서 까는 거지만 좋은 날이잖아.
응.
한잔 갈게.
가자.
저걸 찍어줘야 돼. 그래 뭐라 하네.
가자.
<laughs> 오케이, 간다.
가자!
간다. Let's go. Let's go. 야, 짠 한번 하자. 말 나온 김에 짠 한번 하자.
예.
짠. 여러분, 배우 주종혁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아, 네. 네. 어, 어. 묻지 마.
저희 뒤, 뒷고기, 돼지 뒷고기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네. 뒷고, 네.
네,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원래 도축하시는 분들이 너무 맛있어서 이제 뒤쪽으로 빼서 마저 드신다고 그래서 이제
아, 진짜요?
아, 아.
뒷고기라고 저희가 된 거고요.
아, 아, 이게 우리가 먹는 게 너무 죄송하네. 같이 먹어야 맛있는 건데.
아, 우리가 또 열심히 하면 또, 자, 종혁 와서 로고가 이쪽으로 나오려면은 어, 돌려야지.
아, 그럼요.
어.
아, 왼손으로 먹어야 되는구나.
어, 어, 어.
아,
나도 원래 오른손으로 먹는데 왼손으로. 네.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요.
네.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아, 아버지가 인천에서 관원이 꽤 많이 있는 큰 태권도장을 하세요.
아, 저 초등학교 때, 저 초등학교 때, 지금도 하고 계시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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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도 하시잖아.
근데 초등학교 때 진짜 많았었던 것 같아요.
어. 어. 태권도장 이름 뭐야? 이름 한번 얘기해줘.
창덕체육관.
창덕체육관, 여러분. 인천의 창덕체육관. 네.
아, 얘기해도 되나?
아, 괜찮아. 뭐 어때?
아버지가 또.
어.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때 태권도를 저도 했었죠.
음.
그러다 이제 제 기억으로는 그 어떤 국- 우리나라 시범단이 있어요.
아, 태권도 시범단.
네, 태권도 시범단 거를 한번 만나보자 그랬나?
어, 어.
아무튼 뭐 그런 말이 오고 갔었는데 그때 이제 아버지가 그거 하면 평생 운동만 해야 될 것 같으니 세상을 좀 넓게 보고 봤으면 좋겠다 해서 이제 유학을 보내신 거죠.
어. 어. 음, 있잖아. 어, 그치. 어. 어. 유학을 어디로?
네. 처음에 이제 필리핀을 갔다가 그리고 이제 뉴질랜드로 가서 호텔 경영 전공하고.
필리핀으로? 어. 어, 호텔 경영을. 근데 종혁이가 운동신경이 진짜 좋아요.
어, 형, 그 칭찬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어.
그
아니, 체육관에 약간 권투 실력이 좀 상당할 것이 기대가 되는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나간 지 하루밖에 안 됐거든요.
어.
<laughs> 등록을 하면 다 잘한다고.
그 전문, 전문가들은 받아주면 알아.
근데 보통 다 잘한다고 이렇게 말씀을.
아니, 근데 나한테까지 얘기하는 거 보면 잘하긴 잘하는 것 같더라고.
예, 예.
이제 먹어도 되잖아.
심지어 그때도 하이볼 한 잔 하고 있었어요.
어.
관장님이 오셨어요.
관장님이 열심히 운동을 시키는데 술자리를 좋아하셔가지고 <laughs> 어, 어, 어.
예. 예. 관장님이 오셔서 형이 여기 가. 이렇게 해서 어 그러면 상담 받으러 한번 가겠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갔다가 오티를 한번 받았는데 정말 너무 열심히 알려주셔가지고.
아. 아, 근데 종혁이가 이거 오리엔테이션 하고 하자마자 저한테 전화가 오더라고요. 너무 권투를 잘하고 운동을 잘해서 자기가 진짜 제대로 한번 가르쳐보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예, 어, 맞습니다.
내가 좀 약간 신기했지, 그게.
그래서 규상이 형은 잘하냐 했더니 떠들러 <laughs> 거기 이렇게 친목도모 하러 이렇게.
저는 이론 수업 위주로 해요. 나 이론 수업.
그래서 제가 최근에 형이 집에 놀러 오라고 해서 갔어요. 뭐 누가 없는 줄 알았는데 갔더니 남자 여덟 명이 있었나요, 그때?
아, 맞아, 맞아. 어떤 그, 그 동네 그냥 친한 동생들.
아, 예. 일곱 명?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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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다 체육관에서 친한 사람들이랑 이렇게 친해졌다고.
이제 성인이 돼서는 누구 새로운 사람을 만날 기회가 되게 줄어들잖아.
기회가 없죠.
근데 난 그 새로운 사람 알게 되고 이런 거 너무 재밌거든.
음.
소개시켜주는 것도 좋아하고. 제가 괜히 보안관이라고 <laughs> 부르는 게 아니니까 다 그런 거 체크하고, 어, 이슈거리 다 확인하고 제가.
맞아, 맞아.
어. 괜찮지?
나 너무 맛있는데요?
이거 끝도 없이 들어가. 진짜로.
예, 고맙습니다.
아, 네.
어,
유명하게 권모술수 등장하시잖아요.
아.
네.
배역이랑 실제 모습이 얼마나 어떻게 다른지.
오.
근데 권모술수라는 캐릭터가 사실 좀 못됐었지.
뭐.
그게.
그쵸. 누군가를 자꾸 시기 질투하고.
그 실제로 넌 어떤 사람이야?
실제로 근데 저는 시기 질투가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어, 어, 어. 음. 시기질투가 많지 않고, 음.
예.
그냥 별로 욕심이 없는 사람인 것 같아.
에이, 근데 연기는 욕심이 있죠.
어.
그냥 잘하고 싶은 욕심이 있는데 옥죄이면서까지 하지 않는 느낌은 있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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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무력은 별로 없잖아.
무력은 없죠.
어.
무력은 많이 없어요.
무력이, 무력이 별로 없어가지고 지출이 별로 없어요.
네.
그래서 세금을 많이 내요.
네.
어, 매입 자료가 없는 거야. 어, 뭐 술값을 한 번도 내본 적이 없어, 얘가.
맞아요.
<laughs> 맨날 얻어먹으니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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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네가 이제 쓰면서 좀 털어야 돼.
아, 인정.
어, 조금 털긴 털어야 돼.
맞아, 맞아.
어, 농담이고, 어떤 쓸데없는 소비나 사치를 아예 하지 않아요.
네. 그냥 그런 거죠.
종혁이한테.
언제 일이 끊길지 모르고, 그리고 내 집을 가지고 싶다라는 어떤 그 욕심이 있으니까.
어. 아, 좀 모으려고 하는 그런 것 때문에.
예, 그러니까 이제 조금 더 아껴서 살았던 건데 그랬던 거죠.
음. 근데 이젠 너도 사실, 난 너가 느낌상은 되게 어린 느낌인데, 서른다섯 살이잖아.
음.
만으로 하면 서른셋이지만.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건강도 챙겨야 되고, 이제 슬슬 좋은 사람도 만나야 되고.
챙겨야 돼요. 음.
아, 얘기가 이쪽으로 넘어갈 수도 있어.
음, 맞아요.
어, 대비해. 어.
음.
그냥 예를 들어 궁금한 게 이런 거야.
음.
어떤 스타일의 여성상을 좋아하는지 좀 궁금해.
여성상?
어. 이런 얘기를 너가 나랑 사석에서도 뭔가 명쾌하게 대답을 한 적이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 어떤 외형적으로. 어, 뭔가 이런 실루엣이 나는 너무 좋다.
외형적으로?
어, 그런 거 당연히 있을 수 있잖아.
어, 그러니까 좀 웃음이 많고, 예, 좀 귀여운 게 좋은 것 같아요.
취향이. 웃음이 많고, 어. 귀엽게 생긴 거. 예를 들면 배우 중에 어떤 배우가 있지? <laughs> 아니, 우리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근데 사실.
야, 짠.
우리 이런 거 얘기하잖아. 우리 와이프도 나 박서준 너무 좋아해. 이런 거 많이 하잖아.
음, 음.
이런 얘기는 되게 그냥 데일리하게 하는 얘기잖아.
그렇죠.
근데 너도 그런 너의 이상형이 있을 거 아니야.
아, 근데 진짜.
자자자.
예, 아, 로고 보이게.
한잔하고 내가 진짜 궁금한 질문 몇 개 해도 돼? 근데 너 같은 유명 연예인들은 어떻게 여성분들을 만나?
아, 일단 유명 연예인은 아니.
아, 네. 아, 왜냐면 저 좀 그만 보세요. 아, 이런 거 할 때마다 고개를 숙이다가 딱 들어 갑자기. 예. 너도 이제 결혼할 생각이 있을 거 아니야.
아, 있죠.
당연히. 그럼 너도 이제 여자분을 만나고 뭔가 소개팅도 하고 뭔가 밥도 먹고 뭔가 데이트도 하고 해야 될 거 아니야.
있죠. 네. 네.
그러니까 뭐 그냥 소개도 받고 해, 그러면? 예를 들면.
소개? 아, 그러니까 소개가 또 알아가야 되잖아요.
응. 그치, 그치.
시간이 어려워요.
어.
어떤 질문부터 해야 되고 이게
어. 음. 근데 만약에 누가 너의 지인이 예를 들면 내가 너한테 뭐 여기 회사 다니는 친구 있는데 한번 소개 받아볼래? 라고 하면은 받아볼 수도 있어? 받아볼 마음도 있어?
그러니까 그거죠. 소개라는 어떤 그 말 자체가 네, 그게 뭐 아니 목적 없이 만나는 자리에서 우연치 않은 만남이 있을 수 있는 거잖아요.
어. 아, 넌 그게 불편해? 그냥 어떤 목적 없이 만나는 자리에서. 음. 근데 이건 욕심이야. 왜냐면은 그럼 너를 위해서 우리가 그 판을 깔아줘야 되는 거잖아.
아니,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막 성대하게 막 이런 데 와가지고 잡아가지고 그때 종혁이 와가지고 그거잖아.
어, 뭐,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아, 그거 아니야?
그게 아니죠.
어. 이제 종혁이가 솔로인 것도 알고 너무 좋은 친구인 걸 아니까 좋은 사람을 소개시켜 주려고 많이 하는데 너무 방어적이에요, 얘가. 뭔가 종혁이한테 저도 좋은 사람이 주변에 꽤 있고 나도 이쪽에서 좀 유명한 편이야. 아, 나는 소개해주고 에이에스까지 다 들어가.
<laughs>
어, 진짜 어, 두세 번까지는 무료로 들어가. 어, 진짜로. 깔끔하게. 어.
얘기를 했던 적이 있어요. 그게 만약 매치가 됐을 때 팔십만 원인가?
처음 두 번은 무료고 그 다음부터 육십만 원.
육십이었나?
세금 계산서 말하면 육십육만 원.
아, 결혼하면 팔십이었나?
아, 결혼은 백이야.
그럼 백이요?
어, 결혼은 백이야. 성사되면 백이야.
아, 상사하면 백.
어. 근데 만약에 다시 돌아오면 페이백 오십만 원. 어.
<laughs>
어. 어. 근데 너는 개인적으로 소개는 좀 꺼린다.
아, 그게 사실 부담스럽죠. 네, 부담스럽죠.
부담스럽다. 그럼 예를 들면 너랑 만약에 잘 된 사람이 생겼어. 그럼 너는 사실 데이트하고 이러기도 좀 불편할 거 아니야.
아, 그건 상관없어요.
아, 만약에 그런 사람이 생겨도 그런 건 별로 상관없어?
아, 그건 상관없어요.
그냥 너 이런 뭐 고깃집에서 고기 먹고 제육 먹고 다 할 수 있어?
어, 먹죠. 아, 그럼요.
아, 진짜?
어, 그게 뭐가 문제가 돼요? 그게 뭐.
아, 그런 거는 별로 의식하지 않아?
네.
근데 예를 들어 너의 회사에서 저 뒤에 덩치좋은 매니저님이 그런 걸 또 싫어할 수도 있잖아.
아, 회사도 괜찮을걸요?
아, 그런 건 상관없어요?
아, 그럼요. 제가 나이가 형 삼십오 세인데.
그러니까 이제는 옛날에는 우리가 사실 연애하고 헤어지기만 해도 막 방송에서 나와서 막 해명하고 이랬었는데
아니, 그리고 일단은 그 정도 제가 그렇게 막 유, 유명하지 않아요.
너의 성공 비결은 겸손이다, 내가 봤을 때.
아니, 아니, 진짜로 제가 뭐 그렇게 막 연애를 한다 그래서 뭐 그게 문제가 될 이유가 없는.
어. 음. 그럼 너 여튼 너는 뭐 연애를 하면 뭐 그냥 한남동 이런 데서 손잡고 데이트할 수 있다라는 얘기잖아.
아, 그럼요.
오케이?
음.
공개 연애가 가능하다.
음. 공개 연애는 사실 아니, 모순이긴 하다.
이게 약간 모순 아니야? 어? 그게 어떻게 보면 공개인데 공개 연애는 안 된다는 거잖아.
아, 그러네. 아, 근데 뭐 길에서 손은 안 잡겠죠.
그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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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굳이 숨기거나 이러진 않겠다라는 얘기잖아.
아, 근데 사실 공개 연애라는 거를 해본 적이 없고 모르겠어요, 그 기분은.
그럼 그 전에 비공개 연애만 했던 거야?
아니야, 뭐, 아, 비밀리가 아니었어요.
비밀리에만 연애를 했던 거잖아.
그냥 뭐 사실은 뭐 연애를 또 광- <laughs> 사실은 그렇죠.
아, 너는 그냥 했는데 알려지지 않은 것뿐이잖아.
예.
혹시 아이 관련해서는 딸 하나 아들 하나라는
어, 저 I예요. 아, 엠티아이요?
무슨 소리야?
아니 자녀
아, 자녀요?
아이, 아이, 아이.
I, I, I.
야, 이걸 이렇게 받는 사람이 있구나.
죄송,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저, 아, 요즘에 I라고 하면 당연히 엠비티아이라고 생각해요.
어, 아, 그래. 엠비티아이 뭐야?
저 아이에스에프제이.
아, F, I고 F야?
F, F.
응.
네?
인터뷰 보니까 E, 이에스에프
이에스에프피? 제 주위에서 너 이에스에프피야, 너 이에스에프피야.
이렇게 해서 제가 그냥
근데 그런 말도 있어. 주변 사람들이 평가하는 엠비티아이가 진짜 엠비티아이라는 얘기도 있어.
그것도 맞았죠. 네.
어, 종혁이는 제가 봤을 때 I는 아닌 것 같고 그래도 E인 것 같고 F인 건 확실해요.
I, I야.
어, F고.
I, I. F가 그거죠. 감성.
그러니까 남의 말 잘 들어주고.
아, 그 이혼 숙려 캠프 있잖아요.
응.
제가 어제 밤에 봤거든요.
어.
진짜 오열했어요. 오열.
아, 진짜로?
그래서 울면서 아, 내일 수상이 형 유튜브 나가야 되는데 어떡하지 막 이랬어.
아, 진짜?
네. 그 남편분이 막 대리하고 막 편의점에서 밥 먹고 이렇게 남편분이 듣고 싶은 말은 뭐냐 했을 때 고생했어라는 한마디인 거죠.
아, 벌써 슬프다.
집에 왔을 때. 근데 이제 남편분이 그 말을 딱 듣자마자 막 우는 거야.
근데 넌 왜 울어?
그니까.
어, 아, 너가 왜 울어, 거기서?
그니까 내가 왜 울지?
어. 근데 이 진짜로 부부 관계에서 진짜 심하게 다투고 서운하고 이런 게 거창한 게 없어요.
음.
그 말 한마디 서운하게 하고 그 따뜻한 말 한마디 못했던 것 때문에 싸우고 이러는 거기 때문에 너도 뭔가 이제 결혼할 때가 됐다, 내가 봤을 때.
맞아. 맞아요.
그래서 나는 여튼간에 정리하자면 너를 좋은 사람 해주려고 하는데 너가 좀 여유가 생기면 좀 받고 그랬으면 좋겠다.
네. 아.
너도 이제 미래를 그리고 뭔가 결혼에 대한 생각은 이- 있을 테니까.
아, 그럼요. 맞아요.
그래서 연예인들은 어떤 연예인, 여- 연애를 할까?
뭐, 아, 잠깐 연예인이라고 하는데
우리 같은 일반인들은 이런 거에 대한 좀 궁금증에 좀 갈증이 있거든.
저는 제가 그렇게 연예인이라고 생각을 아, 무슨 말이에요?
야, 너 연예인이야. 너 디즈니 플러스에 트리거 틀면 너 처음에 너 막 이빨 벌리고 막 웃고 있는 거 바로 나오고 그래.
그거?
너 연예인이야.
건치, 건치 위서?
건치야. 그래. 너 우영우 때 저기 변모술수잖아.
변모술, 아, 변모술수가 뭐예요?
우리한테는 너가 너무나 연예인이야.
변모술수.
권모술수.
네. 변모.
근데 원래 이쯤 되면 좀 취한 척을 해줘야 돼.
아, 아, 척이에요?
어.
트리거 봤어요? <laughs> 구화, 구화가.
팔, 팔화야, 구화야. 구화 때 너무 잘했고 트리거 좀 봐주세요, 지금.
아.
어, 인기, 인기 많아요.
네, 트리거가 재밌습니다.
재밌어요. 난 그리고 너가 김혜수 누나랑 나온다고 했을 때도 사실 대배우잖아, 우리나라에서.
아, 그럼요.
그것도 어떻게 보면 너한테도 되게 영광이었을 것 같고. 어땠어? 그 뭔가 너가 트리거에 딱 들어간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
그냥 뭐 신경 터질 뻔했죠.
그지?
예, 예.
세 명의 주연 중에 한 명인 거잖아.
예. 아, 그것보다도 뭐 주연 주연 떠나서 정신 똑바로 차려야겠다.
어. 어. 왜?
잘해야겠다. 이 생각밖에 안 들었죠.
폐, 폐를 끼치면 안 되겠다?
이들, 아, 이들의 연기에 어떤 폐해가 되면 안 되겠다 해서 열심히, 진짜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음. 우리가 너를 우영우의 권모술수로 기억을 많이 하니까 거기 나왔을 때 아, 나 이제 뭔가 좀 풀릴 것 같다.
예.
뭔가 관심 많이 받는 것 같다. 나 이제부터 시작이다. 뭔가 이런 느낌을 받았을 때가 있을 거 아니야. 난 그런 게 궁금해.
감독님이 한, 얘기한 적이 있었죠.
어떤 게?
이거 나가면 너 많이 알아볼 것 같아.
음.
뭐 이렇게 해서 마음의 준비를 해.
아니, 아니 너가 직접 몸으로 느꼈을.
디엠도 많이 오고,
아, 인스타, 인스타그램 디엠이 많이 오고. 어.
예, 뭐 막 심한 댓글도 많이 왔어요.
그치. 아니, 잘 되면은 어떤 좋은 댓글과 안 좋은 댓글이 다 많아지는 거지.
예. 근데 기본적으로 일단 욕은 일단 기본적으로 깔리고,
왜냐면 너가 그때 진짜 못되게 나왔잖아.
음, 음, 음. 근데 그거에 기분이 하나도 안 나쁘더라고요. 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럼 그 연기를 잘한다는 얘기니까.
예. 근데 그때 당시에 그런 것도 있었어요.
어.
막 예, 법적 문제가 생겼는데 변호사도 알고 아, 자문을 해달라.
아, 법적 자, 자문을 해달라 뭐 이런. 그건 너무 특이하다.
<laughs>
<laughs>
다 드렸나요? 도와드렸나요?
아, 제, 죄송합니다.
아, 근데 너는 너무 행복했을 거예요, 사실.
아, 사실 무서웠어요, 저는.
어떤 거야?
왜냐면 저는 연기를 시작했을 때 이런 거를 예상하고 시작하지 않았거든요.
그냥 연기를 하는 거구나.
그냥, 그냥.
어.
왜냐면 회사도 서른 살에 들어갔고 내일 모레 서른인 친구를 신인으로 사실 뽑기는 쉬운 결정이 아닐 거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음. 음. 그 정도.
꿈을 크게 못 가졌던 것 같아요.
어. 야, 그래도 서른 살에 너가 뽑힌 거면 그 회사 눈이 좋다.
뽑아주셔서 그것보다 너무 많이 울었죠.
왜?
예? 아, 신기하니까.
아, 너가 너무 감동스러워서.
예.
요즘에 또 뭐야 작품 하고 있잖아. 그거 어떤 건지 좀 뭐 영화야?
아, 그렇죠. 아, 드라마예요.
드라마?
예, 컨피던스 맨이라는 작품이고, 컨피던스 맨.
어. 컨피던스맨? 컨피던스맨.
예, 그 되게 재밌어요.
어떤 건데?
코미디인데 박민영 누나랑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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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팬이지. 어.
그리고 박희순 형이랑 사기꾼.
그분들이랑 이제 어깨를 나란히 하는 거야? 그러면? 그 수준이 된 거야, 너가 이제?
그냥 이제 같은 팀의 막내.
아, 같은, 아, 그, 그 팀의 막내?
예, 예. 그렇죠. 저희가 사기꾼인데, 예, 돈을 많이 벌고 있는 나쁜 어떤 사람들의 돈을 저희가 사기를 쳐서 갈취를 하는 사기꾼이 사기꾼의, 예, 예.
아, 사기꾼이야? 어. 아, 그러니까 약간 사기꾼이지만 약간 착한 사기꾼인 거잖아.
또 다른 작품이 하나 나와요.
아, 또 있어, 또가?
아, 그게 이제 전지현 누나, 강동원 형 이렇게.
근데 이거 아예, 아, 아, 나, 아, 있어, 있어.
아, 나왔어요, 나왔어요. 어, 네, 그건 디즈니인데 북극성이라는 작품이고요.
어. 야, 너가 근데 되게 좋은 배우분들, 너도 물론 좋은 배우지만, 뭔가 되게, 아, 아 정말 유명한 분들, 어, 어.
네. 아, 아, 정말, 아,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좋은 선배님들이 너무 많이 나와요.
아, 그럼 이제는 그 컨피던스맨이랑 북극성이 두 개가 나온 거야.
네, 북극성 두 개가 나와요.
그럼 박민영 배우랑 전지현 배우가 너랑 같이 합을 맞추는 배우인 거야?
그렇죠.
둘 중에 어떤 분이 더 아름다워? 오, 굳이 한 명 꼽자면. 아, 진짜 이거는 막 말 피하고 이런 거 막 너 너무 조심하지 마.
아, 아, 그러니까 누나들 두 분 다.
어. 어.
그러니까, 그, 하, 그러니까 이 우열을 가릴 수가, 예, 사실은 쉽지 않습니다.
그거, 그건 안 되겠지? 아무래도 안 되겠지?
왜냐하면 두 분 다 너무 좋은, 예, 좋은 누나들이어서.
전지현. 그래도 너 그런 분들이랑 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정말 너도 대단한 거다, 진짜로. 여튼 나는 앞으로 나올 작품들도 잘 될 거라고 생각하고 응원하는 의미에서 진짜 시원하게 한잔하자.
예. 아, 예, 좋습니다.
솔직히 시원하게.
예.
컨피던스맨과 북극성을 하면 위하여.
아, 예.
컨피던스맨과 북극성을 위하여.
위하여.
아. 종이 근데 저는 이제 친하니까 약간 계속 같이 있으면 약간 관상이 알파카나 그 다음에 여기 수영 그림 양세찬 느낌도 조금 있어요.
아, 세찬이 형 느낌 있죠.
어. 근데 얘기 좀 들었지?
그럼요.
응. 또 닮은 꼴 누구 들어봤어 너는?
안길강 선배님?
아, 약간 근데 너 이목구비에서 약간 aging이 조금 더 되면 안길강 선생님 조금 느낌이 있다.
안길강 선배님이 저희 아버지랑 느낌이 비슷하죠.
어. 아, 아니 아버님이 종혁이랑 되게 닮으셨더라고요.
네.
어, 되게 비슷하더라고. 나 인스타에서 사진에서 봤는데 그 사진이 종혁이 계정에는 없을 거고 아마 종혁이 동생 계정에 있을 거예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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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종혁이 동생이랑 저랑 맞팔이거든요. 어. 아니 왜냐면 이, 이, <laughs> 이 사람 말고 그 주변 사람을 챙겨야지 더 이 관계가 좋아져. 그래가지고. 아, 그래가지고. 어, 진짜로.
맞아, 맞아.
응. 종혁이 동생 사람 좋아요. 어.
<laughs> 뭐 연락하는 적이 없잖아요.
어, 아, 연락한 적 없어.
아, 그 예전에 저한테 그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어.
자기가 친구들이랑 술을 먹으면 권모술수 닮았다고. <laughs> 그랬던 적이 모르는 사람이.
아, 아, 그 모르는 사람이. 근데 동생은 그럼 어떻게 보면 너에 대한 거를 좀 숨기고 가는 편이네.
그, 아, 숨기죠.
뭐, 뭐, 근데 얘기하다가 예를 들어 뭐 시작부터 그런 거 자랑하는 사람도 있잖아.
네.
나 우리 오빠가 이러면서 동생은 분명히 너를 자랑스러워 할 거야.
음. 네. 아, 자랑스러워요.
내가 봤을 때.
안 싸우세요?
이겨본 적이 없어요. 아, 이거 얘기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여기 흉터가 동생이 긁었어요. 이렇게.
아, 그래?
응. 담배야.
아, 동생이 이게 자료화면 띄워드릴 텐데 인상이 조금 세요. <laughs> 약간, 어, 약간, 약간, 약간 순한 느낌은 아니야. 어. 결국에 남는 건 가족밖에 없습니다. 진짜로.
맞아요.
진짜로.
네.
진짜 힘든 순간에는 배우자, 가족밖에 없어.
네.
내가 봤을 때는.
네, 동생이 잘 커줘서 고맙죠.
동생한테 영상통화나 한번 걸어볼까?
예?
아, 평소에 그런 거 잘 안 해? 영상편지 한번 쓰자, 동생한테.
아, 동생한테요?
어. 아니, 이런 거, 이런 기회 아니면은.
야, 진짜 싫어할 수도 있어요, 이게.
아니야, 할 수, 아니, 할 수도 있지.
왜냐면 동생은 싫을 수 있지.
그래도. 여기 보고 해줘, 여기 보고.
뭐, 이제 결혼을 또 준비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요.
아, 그래?
네, 그래서 너무 축하하고 너무 좋은 분을 만난 것 같아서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해리포터님도 인스타 친구니까
그래, 형, 형이 한번, 한번 영, 영상 편지 한번 해주면 안 돼요?
이제 결혼이라는 건 우리 쪽에서는 어떤 문화의 충돌이라고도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정말 많이 생각하고 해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혼을 결정하고 다짐했다는 거에 대해서 저는 또 굉장히 존중하고요. 그러니까 결혼식 날짜가 정해지면 제가 정말 원하신다면 가서 사회도 봐드릴게요. 네, 무료로 해서 사회도 봐드릴 테니까 이왕 결혼하는 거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무료로 사회 보는 거 흔치 않거든요.
진짜로.
한 번도 보통 없다고 하죠.
인친이에요, 인친. 그냥 어, 디엠, 디엠도 한 적 없다. 그냥 좋아요만 누르고 했는데 사실 지금도 잘 되고 있고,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잘하고 있는데 뭔가 그래도 너의 뭐 가까운 미래를 봤을 때 너의 꿈이나 뭔가 이렇게 조금 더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방향이 있을 거 아니야?
없죠.
난 그런 게 궁금해.
어, 근데 형, 형 꿈이 있어요?
나 있어.
뭐예요?
난 그냥 딱 지금처럼만 더. 나 더 할 필요도 없고, 나 딱 그냥 지금 만나는 사람들, 지금 하는 일 항상 요 정도만 하고 이게 유지가 됐으면 이것도 엄청난 욕심이라고 생각은 하는데 나 그거야.
음, 음, 네. 네. 그렇죠. 음.
이 현상 유지를 하는 게 내 꿈이야.
종혁이가 옆에 항상 있고, 그런 거?
그런 거지, 그런 거지. 웃어주는 사람이 있고 뭔가 요 정도가 꿈이지.
음.
내 거 따라할 생각하지 말고 너 꿈에 대해서 얘기 좀 해줘.
저는 항상 저희 꿈보다 아, 과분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아, 그러니까 너가 지금 더 많은 걸 이뤄온 것 같다.
그럼요. 예, 예, 예를 들면은 대학로만 가도 연극만 봐도 연기로만 봤을 때 너무 고수들이 너무 많아요.
잘하는 사람 많지. 그치, 그치, 많지, 많지, 많지.
정말 진짜 막 보면서 아, 어떻게 연기를 저렇게 하지?
그치.
이런 분들이 너무 많거든요. 저는 그냥 운이 진짜 높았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도.
음.
솔직히 말하면 제가 힘든 거는 힘든 것 축에도 못 껴요.
근데 이거 되게 솔직한 얘기예요.
네, 진짜로.
진짜로. 이런 얘기하기 쉽지 않을 수도 있어.
네. 제가 힘든 거는 그들에 비해서는 힘들다고 말도 못해요.
음.
명함도 못 내밀죠. 그러니까 저는 사실 더 열심히 해야 돼요. 어, 더 열심히 해야 돼요.
열심히 해야 된다.
네, 더 열심히 해야 되고 더 좋은 배역 이런 것보다는 사실 저는 조금 더 단단해져야 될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음. 단단한 배우가 되고 싶다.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더 공-, 많은 공부가 필요하고 좋은 연기를 하고 있는 배우다라고 인식이 됐으면 좋겠는 거예요.
어. 음, 좋은 배우.
예, 예, 예를 들면은 연기 너무 잘하는 친구다 라는 그, 그 수식어가 사실 욕심인 거죠.
음, 음. 그거를 내가 이번에 그 트리거 팔 보고 느꼈거든요.
예.
이 연기가 너무 탄탄한 거야.
구화, 구화, 구화.
구화, 구화, 구화. 너무 탄탄한 거예요.
<laughs>
잘하고 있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아, 더 깊, 더 깊어져야죠, 사실은.
더 단단한 배우가 되겠다.
네.
탄탄한 배우가 되겠다.
그렇죠.
네. 음, 음. 한잔, 단양사
아, 그만 먹을까요? 아, 그만 먹어야 돼요?
아니, 아니, 먹어도 돼.
네? 아. 계속 그거예요. 이 맛을 너무 느끼고 싶은데 말을 하면서 먹다 보니까.
아까도 그 얘기했어.
예.
밖에 나가서 조금 더 제대로 집중해서 먹고 싶다. 너무 맛있다. 그래가지고.
아, 그래요?
맛있는 거 먹으러 온 거니까.
왜냐면 냉면이 맛있네.
예.
네.
너의 꿈 얘기 잘 들었고, 어.
네.
너가 앞으로 더 잘 되고 뭔가 너가 원하는 만큼 이룰 수 있으라고 이뤘으면 좋겠어서 선물 하나 준비했어.
네.
이거는 진짜 어디에서도 못 구하는 거고 딱 우리나라에 딱 한 병 있는 거 겨우 진짜 마지막 라스트 피스야.
아, 라스트 피스.
자, 어, 이게 가쿠빈인데 가쿠빈 진짜 spe, special 에디션.
어머. 어, 잠, 어, 제 이름이 있네요?
어, 진짜로. 이거 카메라에 한번 보여줘. 여기, 여기 감독님 카메라에. 자, 여러분 산토리 위스키 주종혁이 타고 있어요.
이렇게 해야 되나? 주종. 근데 이 타고 있어요가 어떤 의미죠?
그러니까 너가 하이볼을 타고 있다. 어, 타고 있다. 어, 고는, 고, 그러니까 요거는 바로 까지 말고 조금 그래도 갖고 있어.
아. 네.
오늘을 기억해 주면서, 어, 그치.
아, 이거는 못 갈 것 같은데요? 네, 이거는 너무, 너무 멋있다.
어떻게 좀 괜찮지, 그래도.
상을 타고 있어요.
그렇지. 주종혁이 상을 타고 있어요. 그게 될 수도 있지.
네.
욕심이 있네요. 욕심이 있어. 어.
사실 야망갑니다.
네.
네.
제가 봤을 때는 진짜로 더 대단한 배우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 이거 친분을 떠나서 더 승승장구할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해.
야망갑니다.
진짜로.
와, 너무 감사합니다.
어.
선생님 선물도 하나 있는데
네.
오!
아, 제 것도 있어요?
일 화가 업로드가 됐거든요.
아, 진짜요? 아, 진짜.
어, 진짜요?
아, 진짜로 이거 봐. 아니, 이거 깔 봐. 폰 봐.
약간 독립영화, 약간 독립영화 같아요.
아, 약간 그 느낌 나. 구독하고 한번 제대로 봐줘. 진짜로.
아, 이건, 아, 이거를 사실은 보고 왔어야 되는데. 그러니까요. 아. 구독해주신다는 말은 절대로 안. 아, 구독해야죠, 구독해야죠. 아니, 그, 구독하는 거 뭐.
얘는 어디서 같이 뭐 먹잖아요. 올려주질 않아요. 저만 올려요. 너 안 올려.
아, 그 제가 이게 문제예요.
근데 그게 배우와 인플루언서의 차이야.
아니, 그게 아니고요. 제가 이 회사를 진짜 잘 안 해요.
맞잖아. 여튼 너 나오는 편은 그래도 좀 홍보 한번 해줘, 스토리에. 어, 너가 나오니까.
아, 그거, 아니, 그거 해야죠.
어, 우리도 이제 열심히 걷고 있거든.
그럼요. 아, 저는 너무, 너무 즐거웠어요, 정말.
어. 응.
네, 감사합니다.
조금 더 취하게 먹었어야 되는데.
그래서 형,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거든요. 형이, 저는 이 엠씨잖아요.
응.
그래서 모든 분들을 회식을 시켜주는 게, 네.
어. 아, 회식을? 사비로? 어, 재밌네. 어, 재밌다. 아니,
이게 한
아니, 근데 우연치 않게 우리 회사 대표님도 와요.
<laughs>
어, 다 맛 봐야지, 솔직히. 우리만 배부를 수 없지.
음, 그러니까, 음, 음, 아, 진짜 맛있어요.
여기서 오늘 파티 한번 열자고. 진짜로. 어.
그래가지고 맛있었는데 이 맛을 제대로 못 느꼈어요.
맞아, 맞아.
그래서 만약에 회식을 하신다면 제대로 한번 다시 느껴보겠습니다.
아니, 우리만 배부르게 먹으면 안 되고 다 같이 해야 돼, 진짜로.
그러니까요. 예.
자, 저희 대표님을 위해서 박수 한 번만.
<laughs>
한 바퀴 돌아. 내가 봤을 때 조회수도 늘어. 제가 누굴까 하고 모르는 사람들.
아,
진짜, 진짜 고마워요.
아니 근데 진짜.